기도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시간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어서 멈추지 아니하고 날마다 부르짖기를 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어째서인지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아무리 올려드려도 침묵하시면서 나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 같은 우리의 마음이 어떻던가요? 아프지요. 괴롭습니다. 어렵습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를 그냥 버려두시는 것만 같아서 그 시간에 우리 하나님은요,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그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을 붙잡고 계세요. 만지고 계십니다. 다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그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도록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길고 긴 시간 동안에 그의 믿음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그 순종이 깊어질 수 있도록 다루고 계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응답이 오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나 아프고 괴로운 시간을 보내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결코 버림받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냥 방치되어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